홍성군이 연말 인구 늘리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원활한 시 전환 추진과 각종 혜택 유지를 위해 올해 인구수를 반드시 10만 명 이상으로 유지한다는 각오입니다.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수도권으로 시작으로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헷갈리는 부분이 많아 일부 현장에서 혼란을 빚고 있기도 한데 이번 조치의 주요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여부를 이번 주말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들의 의견은 어떤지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환경영향평가 이후 피해 방지 계획을 세우지 않았거나 사후 조사를 실시하지 않은 충청권 사업장 5곳이 당국에 적발됐습니다. 저감시설 관리와 설치가 미흡 등 지적사항도 17건에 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당진에서 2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가 139명으로 늘었습니다. 당진 138번 확진자는 서울 강서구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당진 139번 확진자는 당진 75번 확진자와 접촉한 뒤 자가격리 도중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당진 75번 확진자는 나음교회와 관련해 지난 13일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에 대한 이동 동선을 파악하고 정밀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여부를 이번 주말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은 지역별로 거리두기 단계를 2단계 또는 2.5단계로 유지하고 있죠.
대신 방역당국은 5명 이상 모이지 말라는 내용의 연말 특별 방역 조치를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심다혜 기자가 여론은 지금에서 현재 방역 대책에 대한 다양한 시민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이맘때면 송년 분위기로 활기 넘치던 서울 홍대거리. 하지만 올해는 썰렁합니다. 시민 발길이 뚝 끊겼고 상점 곳곳에 임대문의 표지판이 보입니다. 반면 임시선별검사소에는 검사받으려는 시민들이 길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12월 23일 오전 10시 기준 전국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1,092명. 지난 이틀간 1,000명 아래로 내려가는가 싶더니 다시 1,000명대로 늘어났습니다. 방역당국은 다음 주에도 하루 1,000명에서 1,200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확산세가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이 거리두기 단계를 3단계로 상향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3단계 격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좀 많이 요즘 확진이 많으니까 그래서 증가하고 있으니까 해야 될 것 같아요.
환자 숫자가 올라갈수록 계속 뒤로 따라가는 거는 좀 잘못된 정책인 것 같아요. 지금 우선 3단계로 올렸다가 좀 줄어든 후에 낮춰가는 단계로 가야지 이렇게 뒤따라가는 정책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의 확산세를 누그러뜨리지 못하면 하루 확진자가 2,000명을 넘어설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경제적 타격보다는 방역에 집중할 때라는 주장이 자영업자들 사이에서도 제기됩니다.
단돈 10,000원이라도 벌고 싶은 게 상인들의 마음이긴 하지만 나라를 생각하고 경제를 생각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그 셧다운을 하는 것도 그닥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고.
빨리 코로나 확산을 더 억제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간 다음 다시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전문가들 역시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2.5단계 격상의 효과가 크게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지역사회 무증상 감염에 의한 감염이 굉장히 넓게 퍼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빨리 3단계 격상을 하지 않으면은 이 통제가 잘 듣지 않고 효과가 반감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신속한 거리두기 격상 3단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3단계로 격상할 경우의 문제는 그만큼 더 심각한 경제적 타격과 고통이 뒤따른다는 겁니다. 상점과 영화관 등 모든 다중이용 시설이 문을 닫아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필수 인력을 제외하고 재택근무를 해야 합니다. 학교도 원격 수업만 가능합니다. 전국적으로 약 202만 개의 시설이 문을 닫거나 운영이 제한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사실상 셧다운이나 다름없는 거리두기 3단계, 이 경제 피해는 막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리두기 격상이 조심스럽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영업 상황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매출이 아주 급감했죠. 3단계 격상으로 인해서 집합을 금지하는 것보다는 2.5단계 그 준수사항을 좀 철저하게 지키고 단속도 강화하고 해서 코로나를 안정화시키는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의견입니다.
3단계에서 모두가 다 셧다운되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도 어려워지잖아요. 그리고 또 자체적으로 3단계를 안 해더라도 이렇게 우리 주민들이 스스로 이렇게 제재를 하면 그러면 기업도 살고 우리도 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은 갖고 있어요.
방역당국은 3단계 격상에 앞서 5인 이상의 모든 사적 모임 금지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접촉 자체를 최소화하는 초강력 조치입니다.
도시가 그냥 마비가 될 것 같은? 왜냐면 잘 안 돌아갈 거 아니야. 다 문 닫고 해버리니까. 근데 좀 이렇게 핀셋으로 좀 하나씩 하는 게, 네, 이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스키장과 눈썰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 전국의 해돋이 명소도 아예 폐쇄됩니다. 해당 업주들은 울상입니다.
렌탈샵이 1년 장사가 아니고 이 시즌 장사인데 그나마 그 크리스마스에서 연말이 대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는. 이게 한철 장사라고 해서 문만 열고 하는 게 아니라 준비를 해놨을 거 아니에요. 1년 동안. 근데 그게 어떻게 갑자기 정부의 말 한마디에 문 닫아버리고 그렇다고 어떤 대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송년 모임과 해돋이 구경의 기회까지 빼앗아가 버린 코로나 바이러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연말 연시 풍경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연일 1,000명 안팎으로 발생하면서 수도권을 시작으로 전국의 5인 이상 사적 모임이 금지됐는데요. 아직 헷갈리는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조치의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죠. 사적 모임은 같은 장소에 같은 목적으로 5명 이상이 같은 시간대에 모이는 활동을 의미하는데요. 근무나 회의 등 모든 모임 자체를 금지하는 건 아니고 친목 형성 등 사적인 목적으로 모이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동창회나 직장 회식, 송년회, 집들이 같은 모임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럼 직장인들끼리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갈 때도 이 규제가 적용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점심 식사는 업무가 아닌 사적 모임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 역시 5명 이상은 안 된다는 게 정부의 설명입니다. 그럼 5명 이상이 식당에 가더라도 거리를 두고 두 테이블에 나눠 앉는다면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떨어져 앉더라도 5명 이상이 함께 온 모임이라면 위반 사항에 해당합니다. 모임 자체를 최대한 자제하라는 뜻이니까요. 이번 연말 특별 대책에 따라 식당에서는 5명 이상 예약을 받을 수 없고 동반 입장도 금지됩니다. 그렇다면 가족도 사적 모임을 할 수 없을까요? 배우자와 부모, 조부모, 자녀, 손자녀 등 직계 가족이나 함께 사는 식구라면 5명이 넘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제사 등 가족 모임에 직계 가족 외에 형제자매나 친척들이 참여해서 5명 이상이 되는 건 금지 대상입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내년 1월 3일까지 적용되는데요. 위반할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법상 벌칙 규정에 따라 영업주와 이용자 모두에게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특히 행정명령 위반으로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는 검사나 치료 비용에 대해 구상권이 청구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신문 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 보시죠. 충남 예산군 삽교농협이 22일 내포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를 개장한 가운데 방역관리가 허술했던 것으로 확인돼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이 센터에 따르면 개장 첫날 매출 전표 기준으로 4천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실제 방문객 수는 훨씬 웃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현실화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방문객들이 몰리면서 방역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지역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코로나19 확산 우려와 현장의 허술한 방역관리를 지적하는 글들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한 누리꾼은 찜찜하다, 코로나 검사를 받으라고 연락이 올까 봐 두렵다며 센터는 영업보다 방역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영업시간 중 낮 시간대에 방문객의 70% 이상이 몰렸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굿모닝 충청이 방문을 해보니까 방역관리가 허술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센터 입구에는 마스크 착용을 안내하는 입간판과 열 감지기, 손 소독제가 비치돼 있었지만 이를 관리하는 직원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쇼핑을 하러 온 방문객이 발열 체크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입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출입자 관리를 위해 다수의 매장에서 QR코드 인식 방식의 전자 출입 명부 또는 수기 명부를 이용하고 있는데 해당 센터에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센터는 2층에서 개장 기념 사은품 증정 행사를 진행했는데 방문객들이 앞사람과 밀착해 기다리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하지만 거리두기를 안내하는 직원은 없었다고 하고요. 이에 대해 센터 관계자는 코로나 상황이라 방문객이 적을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많아 당황스러웠다며 입구에 직원들을 추가 배치했지만 일일이 관리가 안 된 부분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어 손 소독제 확대 비치와 거리두기 안내 등 방역수칙도 철저히 지키겠다며 걱정을 끼쳐드려 사죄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 연말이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네.
그런데 홍성군은 지금 속이 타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요즘 시국이 걱정이 없을 수는 없는 시국이라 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인구 때문인데요. 인구가 10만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10만에 넘었다가 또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10만 아래로 떨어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인구 10만 명이라는 걸 지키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홍성군 공무원들은 특급 작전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사실 요즘 대부분 지자체가 인구 늘리기에 사활을 걸고 있기는 한데 왜 그렇게 10만 명이라는 숫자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홍성군청 앞에 설치된 인구 전광판입니다. 인구수는 전날보다 8명 증가한 10만 7명, 하루 사이에 자릿수가 하나 더 늘어난 겁니다. 현재 홍성군 인구는 10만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나들고 있습니다. 지난 4월부터 7월까지는 붕괴와 회복을 반복했는데 최근 넉 달 동안은 9만 명대에 머물렀습니다. 자칫하면 최근 3년 동안 유지한 인구 10만 선이 깨질 수도 있는 상황. 12월 말 인구가 그해 최종 인구수로 집계되는 만큼 홍성군은 반드시 올해를 10만으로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달부턴 전 직원들이 나서 미전입 세대를 대상으로 주민등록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홍북읍 인구는 11월 한 달 동안 119명이 늘었고 전체 인구수도 다시 10만 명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구를 유입할 수 있을까? 이제 너무 전입에 비해 전출이 너무 많고 방법이 그러면 저희가 이제 홍성읍 홍북읍 아파트가 많거든요. 거기에 이제 주민등록이 안 돼 있는 동호수를 배치를 해서.
홍성군이 인구 10만 사수에 나선 이유, 우선 역점 추진 중인 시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 꼽힙니다. 법 개정을 통해 도전하고 있지만 인구수가 받쳐줄 경우 시전환 당위성과 논리를 강화하는 데 더욱 힘이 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시임에도 불구하고 인구 10만 명 미만이 11곳, 11만 명 미만은 6곳입니다. 전국의 시 가운데 20%에 달합니다. 10만 명 아래면 정부 교부세와 지방세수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점도 인구 늘리기에 나선 이유 중 하나입니다. 현재 홍성군 인구는 제자리 걸음이지만 앞으로는 내포신도시 성장을 발판 삼아 증가세로 돌아설 거란 전망이 우세한 상황.
혁신도시 지정이 중앙 공공기관 이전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돌파구가 될 거라고 보고요. 도시의 성장을 좀 길게 바라보는 관점에서 보면 저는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시전환 등 홍성 지역 발전에 날개를 달아줄 인구 10만 명 달성 여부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충청권 사업장 5곳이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사후 환경영향조사 미실시, 환경피해방지 조치계획서 미제출로 조사됐습니다.